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안녕하세요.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제목이 여기 화면에 있는 겁니다. 화면을 한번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희망, 하나님의 음성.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희망이 솟구칠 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희망이 있습니까?
네.
나는 내 병을 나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 손 들어주세요. 난 암만 해도 안 될 것 같아. 이런 사람 손 들어요. <laughs> 없어요? 오늘 강의할 필요 없다. <laughs> 자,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한번 여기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으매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으매. 여기 소망이 영어로 희망과 똑같은 말을 썼어요. 우리가 희망으로 구원을 얻었다. 그런데 보이는 희망은 희망이 아니고 진짜 희망은 보이지 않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데도 희망으로 구원을 얻는 겁니다. 이 땅에서 잘 살고 건강한 것도 희망으로 되는 거예요. 희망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자, <clears throat> 여기 랍비 휴고 그린이라고 하는 유명한 분이 계십니다. 이 랍비라고 하면 어느 나라 사람인 것 같아요?
유대인.
유대인이에요. 2차 세계대전 때 이 독일인들에게 붙들려 가가지고 아버지 일가족이 전부 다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갔다가 기적적으로 이 사람이 살아났어요. 살아났는데 이분이 자기 경험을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1944년 하누카의 저녁이라고 하는 유대인의 명절이 있어요. 한 12월 달쯤 되는 건데 옛날에 유대 성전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너스라고 하는 그 헬라의 한 왕에 의해서 비참하게 더럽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독립을 한 다음에 그 수전절이라고 하는 날을 만들어 가지고 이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그걸 기념하는 예식을 했는데 그날이 바로 하누카의 밤이라고 그래서 유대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명절이에요. 그때는 집집마다 촛불을 켜놓고 성전을 정결하게 한 것을 기념하는 그런 아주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희망의 날입니다. 그런데 1944년 아우슈비츠 포로 수용소에서 그들이 내일을 몰라요. 내일 가스실에 끌려갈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불안한 상황에서 자기 아버지가 자기와 자기 다섯 그 유대인 청년들과 함께 자기 방으로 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가니까 아버지가 그 빠다, 먹으라고 준 빠다를 계속 모아놓은 게 요만큼 있었어요. 한 주먹만큼. 거기다가 심지를 딱 꽂더니 불을 켜는 겁니다. 불을 켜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 아들이 볼 때 이 불만이에요. 아버지, 이거는 우리가 먹으면은 얼마나 며칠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귀한 이 바다를 왜 불을 붙여가지고 이런 예식을 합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한 말이 뭔지 아십니까? 아들아, 사람은 밥을 먹지 않고도 3주간은 살 수 있어. 그러나 희망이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가 없단다. 이 말을 한 것을 그는 평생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는 희망을 품고 살았대요. 그래서 그는 해방 바로 독일이 망할 때 살아나는 그런 사람이 됐습니다. 희망은요, 희망은 이 땅의 어떤 것보다 우리에게 생명력을 주는 큰 정신적인 요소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언제나 희망을 잃으면 안 돼요. 아멘? 예, 여기 유명한 이 글을 하나 보겠습니다.
암으로 사망한 요르단 후세인 왕의 주치의이기도 했던 그루프먼 교수, 희망에 관한 연구의 세계적인 권위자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병을 어떻게 극복하는가를 연구하는 과정에서 희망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하버드대 의대 교수입니다.
But then I realized, talking to my patients and thinking about my own experience when I was sick, that hope really is central. Hope is a central part of the human experience.
희망이 우리 마음의 중심이라는 거예요.
And just like every emotion has a basis in the mind, whether it's anger or love or fear, whatever it is, it has a chemical basis and it has consequences for the brain and the body.
이 희망이 화학적으로 신체상의 어떤 결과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So why wouldn't hope?
우리 몸에 화학 변화를 일으킨다는 겁니다. 희망이.
Pick up my daughter at school.
잘못된 척추 수술로 19년 동안 고통을 겪기도 했던 그루프먼 교수는 희망의 힘과 메커니즘에 관한 과학적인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희망의 생리학적 효과를 발견했습니다.
People who believe and expect, based on hope, that they may prevail, that they may succeed, they release these chemicals in their brain. It gives them a sense of well-being.
희망은 뇌에서 화학물질을 배출한답니다.
And for a patient who often is in pain because of cancer or AIDS or some other terrible disease, they lower the level of pain.
통증의 정도를 낮춰주고요.
희망의 핵심 요소인 믿음과 기대는 뇌에서 엔돌핀과 엔케팔린이라는 물질을 분비시켜 모르핀과 같은 효과를 내서 통증을 막아줍니다.
희망이 엔돌핀을 내줍니다. 통증을 막아줍니다.
때로는 호흡순환 운동 기능 같은 가장 기본적인 신체 작용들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우리 몸은 외부의 침입자를 자체적으로 막아낼 수 있는 아주 뛰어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세균이 들어오면 백혈구의 일종인 호중구가 먹어치웁니다. 세균을 먹다가 배가 부르면 터집니다. 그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름입니다. 호중구가 싸우기 힘에 벅차면 이번엔 대식세포가 나와 세균을 거침없이 먹어치웁니다. 대식세포는 먹은 세균의 일부를 몸 밖으로 배출하고 이때 T세포가 나타나 이것이 아군인지 적군인지를 파악합니다. 적군이면 인터루킨이라는 물질을 분비합니다. 이 명령을 받은 B세포는 항체를 만들어 세균을 집중 공격해서 괴멸시킵니다. 몸의 면역 기능이 떨어져 있다는 것은 지금 보신 이 기능이 약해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에 따라 이 면역 기능은 변합니다.
Because nothing in medicine is absolute. Nothing in medicine is what we call written in stone.
절대적인 게 없어요. 여러분. 확실한 게 없어요.
There's uncertainty in medicine. Even the worst cancers sometimes shrink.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암조차도.
As I write in the book, sometimes the tumor does not read the textbook.
종양은 교과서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So you have to hold out true hope that there is this biological variability, that perhaps even if the chances are 1 in 20 or 1 in 50, we'll do everything possible to make you that one person. And that's true hope.
자, <clears throat> 예. 희망에는 생명력이 있다. 생명력이 있어요. 생명력. 그래서 희망을 가진 사람은요, 조그만 병에도 빨리 일어나고 어려운 환경에서도 빨리 벗어날 수 있고 모든 게 우리가 생명으로 연결이 돼요. 근데 오늘 시간이 돼서 이제 다음 2탄은 다음 시간에 하겠어요. <laughs> 여러분이 마음속에 꼭 간직해야 될 게 있어요. 나는 나을 수 있다. 나는 점점 좋아질 거다. 절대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아시겠죠?
네.
그런데 어쩌다 보면 조금 나빠질 때도 있어요. 그래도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등산하다가 산꼭대기까지 올라간 다음에 내려올 때 이렇게 보면 쫙 직선으로 내려오질 않아요. 내려가다 조그만 봉우리 있으면 또 올라가. 그러다가 또 내려와. 그러다 한참 가다 또 올라가. 아이고, 또 내려가는 길인데 왜 또 올라가지? 올라가는 만큼 또 내려와야 되니까 올라갈 때 속상해 좀. <laughs> 근데 결국은 그건 내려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가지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요.
아멘.
그런데 살다 보면 조금 더 심해져. 아이고, 죽었다 이러면 안 돼. 지금 어느 쪽으로 가는 게 방향이? 내려가는 쪽이요. 지금 내려가는데 조금 등산하다 조그만 능선 올라가는 거야. 조금 이따 또 내려갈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늘아버지, 오늘도 우리 이렇게 귀한 시간 주시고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될지, 우리가 마음속으로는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될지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여기 오늘 주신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으로 생각하고 마음의 믿음으로 간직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언제나 희망만 넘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